안녕하세요. 황닥주니어예요. 오늘은 아빠 엄마랑 더덕밥 먹으러 왔어요. 저는 더덕을 싫어해요. 그래서 가기 싫었어요. 엄마가 고기도 나올 거라고 해서 따라가려고 했어요. 장가네 더덕밥이라는 식당이었는데 엄청 넓었어요. 밥 먹는 사람들도 엄청 많았고요. 건물 밖은 벽돌이었는데 건물 안은 모두 나무였어요. 안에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없는 곳이 있어서 거기에 앉았어요. 아빠랑 엄마가 주문을 하니까 물을 가져다 주었어요. 물 하니까 아빠가 물을 따라줬어요. 식사가 나오기 전에 식당 안을 구경했어요. 지하에 내려갔다가 이 층으로 올라가 보기로 했어요. 계단 올라갈 때 손발 같이 쓰면 더 빨라요. 그런데 아빠가 손 더러워진다고 혼냈어요. 밥 먹기 전에 손 씻기로 했어요. 이 층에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았어요. 아무도 없었거든요. 테이블도 있고 베란다도 있었어요. 베란다에 나오니까 시원했어요. 드디어 음식이 나왔어요. 엄청 큰 나무판 위에 음식들이 담겨 있었어요. 반찬이 엄청 많았어요. 너무 무거워서 혼자 못 들었어요. 어른 두 명이서 음식을 옮겨주었어요. 내가 좋아하는 고기가 보여서 기분이 좋았어요. 저는 가장 먼저 튀김을 먹었어요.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감자도 좋아해서 감자도 내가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생선이 정말 맛있었어요. 가시도 없고 크기가 커서 많이 먹기 좋았어요. 음식을 열심히 먹었더니 배가 불렀어요. 아빠가 밥 다 먹었으면 넘버 블럭스 봐도 된다고 해서 그거 보기로 했어요.
오늘 외식은 원주장가네 더덕밥이다. 오늘은 아들이 내 옆에 앉았다. 밤 늦게 먹는 날이다. 다행히 솥밥이라서 밥이 따뜻했다. 아들 다 먹고 늦게나마 솥에 물을 부었다. 아들은 아직 맵고 짠 음식을 싫어한다. 내가 좋아하는 조개젓이 세 접시로 남아있었다. 한 조각을 밥 위에 올리고 한 입에 넣었다. 더덕밥집이니 더덕구이도 맛을 봐야겠다. 밥 한 숟가락을 듬뿍 푼 다음에 더덕 한 조각 올렸다. 입에 넣으니 매콤한 양념 안에서 더덕의 향긋한 맛이 느껴졌다. 도라지 무침도 먹어보았다. 어렸을 때 도라지는 쓴 맛밖에 없었는데 어른이 되어 먹으니 달다.
엄마 아빠랑 재미있게 놀아서 기분이 좋아요. 형 누나도 재미있게 놀았어요. 더 맛있는 곳 알려주면 아빠 엄마랑 갈게요.